돈 많아도 왜 불행하냐고요? 이게 없어서 그렇습니다. 당신은 지금 충분히 부자일 수도 있습니다. 적어도 과거에 당신이 꿈꾸던 수준의 안정은 이뤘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가슴이 답답하고 마음이 허전하고 문득 혼자라는 생각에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게 되는 순간들. 왜 그런 걸까요? 정말 그게 노년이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당신의 삶에 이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것이 무엇인지, 왜 그것이 없으면 삶이 공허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그것을 되찾을 수 있는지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돈이 전부인 줄 알았다. 우리는 젊을 때부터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면 가정이 행복해지고 노후가 편안해진다고. 그래서 당신은 정말 열심히 살아오셨죠. 가족을 위해, 아이들을 위해 스스로의 시간을 포기하면서까지 달려왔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 그렇게 얻은 집, 그렇게 타게 된 차. 그런데 이상하게도 행복이 비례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그건 돈이 해결해주지 못하는 것들이 나이 들수록 점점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돈은 침대를 사줄 수는 있어도 잠을 사줄 수는 없습니다. 집을 살 수는 있어도 가정의 온기를 살 수는 없습니다. 병원비는 낼 수 있어도 건강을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돈은 내가 살아야 할 이유를 대신해주지 않습니다. 의미 없는 풍요는 가짜 행복이다. 돈이 많은데도 우울하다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50대, 60대에 접어든 분들 중에는 이미 어느 정도의 자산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도 외롭고 허무하다고 말합니다. 왜일까요? 그들에게는 의미가 없습니다. 젊었을 때는 해야 할 일이 많았습니다. 아이를 키우고 가족을 먹여 살리고 출근하고 일하고 성과를 내고 그 모든 일이 자신도 모르게 의미를 만들어줬습니다. 하지만 이제 해야 할 일이 줄어들고 의무가 사라지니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 모르는 겁니다. 돈은 많지만 삶의 목적이 사라졌습니다. 삶이 멈춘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한 겁니다.
한 60대 남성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대기업 임원 출신으로 정년 퇴직과 함께 억대 퇴직금을 받았습니다. 모아둔 자산만 해도 20억에 육박했습니다. 그런데 1년 만에 우울증 진단을 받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는 하루가 반복되고 세상이 자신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느낌, 가족도 이제는 자신 없이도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며 점점 나는 왜 존재하지? 라는 질문에 갇혀갔습니다. 결국 그는 병원에 입원하게 됩니다. 돈이 있었지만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너진 것입니다. 반대로 돈은 많지 않지만 하루하루가 충만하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경남의 한 시골 마을에서 만난 70대 여성은 작은 텃밭을 일구며 삽니다. 아침이면 해를 맞으며 고구마를 심고 점심이면 직접 키운 채소로 음식을 만들어 이웃과 나눕니다. 한 달 수입은 50만 원 남짓. 하지만 그녀는 말합니다. 나는 지금 살아있다고 느껴요. 그녀에겐 의미가 있습니다. 작지만 명확한 자신의 존재 이유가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5장 시니어에게 필요한 의미의 회복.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의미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나만의 리듬을 찾는 것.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작은 목표를 세워 실천해 보세요. 책 한 페이지 읽기, 걷기, 글쓰기, 뜨개질, 그림 그리기. 그 리듬은 당신의 일상에 목적을 줍니다. 두 번째, 연결을 되찾는 것. 사람과의 관계는 삶의 의미를 결정짓는 핵심입니다. 이웃과 한마디 대화, 오래된 친구에게 안부 전화, 손주와의 영상통화. 작은 연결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세 번째, 주는 삶을 시도해보는 것. 경험을 나누세요. 후배를 멘토링하거나 작은 봉사활동을 해보세요. 당신이 줄 수 있는 것이 많다는 사실은 삶의 가치와 존엄을 되찾게 해줍니다. 당신은 여전히 의미 있는 존재입니다. 당신은 결코 투명 인간이 아닙니다. 당신은 아직도 세상에 필요합니다. 단지 지금은 당신 스스로에게 의미를 다시 선물할 시기일 뿐입니다. 인생 후반전은 돈의 게임이 아닙니다. 의미의 깊이가 승패를 가릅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지금 당신이 하루를 어떤 마음으로 사는가에서 시작됩니다. 돈 많아도 왜 불행하냐고요? 이게 없어서 그렇습니다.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그 이유. 그것이 없으면 돈은 무의미합니다. 하지만 그 이유만 있다면 작은 하루도 빛나게 됩니다. 이제는 묻겠습니다. 당신은 왜 살아가고 계신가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길이 바로 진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길의 출발점에 당신이 서 있습니다.